유럽인들의 뉴기니 정복 의지가 좌절된 요인. 이제부터 살펴보아야 할 것은 뉴기니 및 오스트레일리아의 석기시대 사회와 철기시대 유럽인들의 만남이다. 천오백이십육 년 포르투갈의 한 해양 탐험가가 뉴기니를 발견했고 천팔백이십팔 년 네덜란드가 서쪽 절반을 차지했으며 천팔백팔십사 년 영국과 독일이 동쪽 절반을 나누어 가졌다. 최초의 유럽인들이 해안 지방에 정착해 내륙에 침투하기까지는 오랜 시간이 걸렸지만 천구백육십 년에는 이미 대부분의 뉴기니인들이 유럽 정부의 정치적 통제를 받고 있었다. 뉴기니인들이 유럽을 식민지화하지 못하고 그 반대가 된 까닭은 명백하다. 유럽인들은 바다를 건너 뉴기니에 도착할 수 있는 배와 나침반을 가졌고 뉴기니를 지배하기 위한 지도와 상세한 설명서와 행정서류 등에 필요한 문자 체계와 인쇄기를 가졌다. 그뿐 아니라 배와 군대와 관리자를 조직하여 파견할 수 있는 정치 제도를 가졌고 활과 화살과 곤봉으로 저항하는 뉴기니인들을 사살할 수 있는 총을 가졌던 것이다. 그러나 유럽인 정착민들의 수는 언제나 매우 적었고 오늘날에도 뉴기니 인구의 대다수는 뉴기니 원주민들이다. 오스트레일리아, 남북 아메리카, 남아프리카 공화국 등지에서 유럽인들의 정착촌이 많고 오래 지속되어 원래 그곳에 있던 원주민들을 교체하고 넓은 지역을 차지했던 것과는 매우 대조적이다. 어째서 유독 뉴기니만 그렇게 달랐을까? 주된 요인은 바로 뉴기니 저지대에 정착하려는 유럽인들의 계획을 천팔백팔십 년대까지 번번이 좌절시켰던 요인, 즉 말라리아를 비롯한 열대성 질병이었다. 제십일 장에서 논의한 것과 같은 급성 대중성 유행병은 하나도 없었다. 비록 실패하긴 했지만 저지대에 정착하려고 했던 계획 중에서 가장 야심적인 시도는 천팔백팔십 년경 프랑스의 레 후작이 뉴기니 인근의 뉴 아일랜드 섬에서 시행한 계획이다. 이 계획은 삼 년 동안 천 명의 이주민 중에서 구백삼십 명이 죽는 것으로 끝났다. 현대의학의 치료를 받을 수 있는 오늘날에도 내 친구들 중 미국인이나 유럽인 여러 명이 말라리아나 간염에 걸려 뉴기니를 떠나야 했고 나 자신도 뉴기니에 머물다가 어느 해에는 말라리아에 걸렸고 어느 해에는 이질에 걸려 고생하기도 했다. 유럽인들은 이렇게 뉴기니 저지대의 병, 병원균 때문에 속속 쓰러졌다. 어째서 뉴기니인들은 유라시아의 병, 병원균의, 병원균 때문에 쓰러지지 않았을까? 물론 뉴기니인들도 더러 감염되기는 했지만 오스트레일리아와 남북아메리카 원주민의 대부분이 죽었던 것처럼 대규모는 아니었다. 뉴기니인들에게는 다행스러웠던 점은 천팔백팔십 년대까지 뉴기니에는 아직 유럽인들의 영구적인 정착촌이 없었다는 점이다.
그 무렵에는 이미 공중위생학에 많은 발전이 이루어져 천연두를 비롯한 유럽 전염병들을 억제할 수 있었던 것이다. 그리고 오스트로네시아인의 팽창과 함께 뉴기니에는 벌써 삼천오백 년 동안이나 인도네시아로부터 정착민이나 상인들이 들어오고 있었다. 그러므로 뉴기니인들은 유라시아의 병원균에도 오랫동안 노출되어 있었으므로 오스트레일리아 원주민들에 비해 저항력을 훨씬 더 많이 축적하고 있었던 것이다. 뉴기니에서 유럽인들이 심각한 건강 문제를 겪지 않아도 되는 지역은 말라리아의 고도 한계선보다 높은 고지대뿐이다. 그러나 고지대에는 이미 뉴기니인들이 조밀한 인구를 구성하며 살고 있었고 그곳에 유럽인들이 진출하기 시작한 것은 천구백삼십 년대의 일이었다. 그때까지 몇 세기 동안 유럽의 식민지 정책은 원주민들을 대량 학살하거나 내쫓음으로써 백인들이 정착할 땅을 확보하는 것이었지만 이 무렵 오스트레일리아나 네덜란드의 식민 정부는 이미 그 같은 만행까지 저지를 생각은 없었다. 유럽인 정착민들에게 또 한 가지 장애가 되었던 것은 뉴기니에는 유럽의 농작물과 가축, 식생활 등에 적합한 환경이나 기후를 가진 지역이 없다는 점이다. 오늘날에는 호박, 옥수수, 토마토 등의 열대 아메리카산 농작물이 도입되어 소량 재배되고 있으며 파푸아 뉴기니의 고지대에는 차와 커피를 재배하는 농장도 있지만 밀, 보리, 완두콩 등 유럽의 주요, 농, 주요 작물은 끝내 성공하지 못했다. 그리고 뉴기니에 도입되어 소량으로 사육되고 있는 소와 염소는 유럽인들과 마찬가지로 열대성 질병으로 고생하고 있다. 따라서 뉴기니의 식량 생산에서는 뉴기니인들이 수천 년에 걸쳐 완성시킨 농작물 및 농업 방식이 아직도 지배적이다. 질병, 험준한 지형, 식생활 따위의 모든 문제점 때문에 결국 유럽인들은 뉴기니 동반부를 포기할 수밖에 없었고 그 지역은 뉴기니인들이 차지하고 다스리게 되었다. 그러나 이들은 영어를 공용어로 사용하고 영어 알파벳으로 글을 쓰며 영국의 제도를 모방한 민주주의적 정치 체제 속에서 살고 해외에서 제조한 총을 사용한다. 하지만 뉴기니 서반부는 또 달랐다. 이 지역은 천구백육십삼 년 인도네시아가 네덜란드로부터 넘겨받아 이리안자야주로 개칭했으며 오늘날 인도네시아인들이 인도네시아인 위주로 다스리고 있는 땅이다. 지금도 지방 인구는 뉴기니인들이 압도적으로 많지만 도시 인구는 주로 인도네시아인들이 차지하고 있다. 인도네시아인의 이주를 장려하는 정부 시책의 결과다. 인도네시아인들은 뉴기니인들과 마찬가지로 오래전부터 말라리아를 비롯한 열대성 질병을 경험했으므로 유럽인들처럼 심각한 어려움을 겪지는 않았다. 그리고 식생활 면에서도 유럽인들에 비하면 잘 적응할 수 있었다. 인도네시아의 농업에는 이미 바나나와 고구마를 비롯하여 뉴기니 농업의 몇 가지 주요 작물도 포함되어 있었기 때문이다. 오늘날 중앙집권적인 인도네시아 정부가 이리안자야에서 총력을 기울여 일으키고 있는 변화들은 곧 삼천오백 년 전부터 뉴기니에 도착하기 시작했던 오스트로네시아인이 연속적으로 팽창한 것이라고 할 수 있다. 인도네시아인들이야말로 현대 오스트로네시아인들이기 때문이다. 유럽의 총기, 병원균, 쇠가 원주민을 제거했다. 오스트레일리아 원주민들이 유럽을 식민지화하지 못하고 유럽인들이 오스트레일리아를 식민지화하게 된 까닭도 뉴기니의 경우와, 경우와 마찬가지였다. 그러나 뉴기니인들의 운명과 오스트레일리아 원주민의 운명은 사뭇 달랐다. 오늘날 오스트레일리아 인구의 대부분을 차지하며 오스트레, 오스트레일리아를 지배하고 있는 사람들은 이천만 명의 비원주민들이다. 그 대부분은 유럽계 민족이지만 오스트레일리아가 천구백칠십삼 년에 백호주의 이민 정책을 포기한 이후로 아시, 아시아인들도 차츰 증가하고 있다. 원주민의 인구는 팔십 퍼센트나 감소하여 유럽인들이 정착하기 시작한 무렵에 약 삼십만 명에서 천구백이십일 년에는 최저 육만 명으로 줄어들었다. 오늘날 원주민은 오스트레일리아의 하류층을 형성하고 있으며 많은 원주민들이 선교회나 정부 보조금에 의존하여 살거나 백인들의 목장에서 일꾼 노릇을 한다. 오스트레일리아 원주민들은 어째서 이처럼 뉴기니인들에 비해 훨씬 운이 나빴을까? 근본적인 이유는 우선 유럽의 총기, 병원균, 쇠가 원주민들을 제거하는 데 큰 몫을 담당했다는 사실, 그리고 오스트레일리아가 유럽인들의 식량 생산 및 정착에 적합했다는 사실이다. 오스트레일리아의 기후와 토양으로 인한 어려움에 대해서는 앞서도 강조했지만 그 중에서 가장 생산성이 높거나 비옥한 지역에서는 유럽식 농경이 가능했다. 현재 오스트레일리아 온대 지방의 농업 형태는 유라시아의 온대성 주요 작물인 밀, 보리, 귀리, 사과, 포도 등과 더불어 아프리카 사헬지대 원산인 수수 및 목화, 그리고 안데스 원산의 감자가 주를 이루고 있다. 비옥한 초승달지대 농작물의 최적 한계선 너머에 있는 오스트레일리아 동북부의 열대 지방에서는 유럽계 농경민들이 도입한 뉴기니 원산의 사탕수수, 열대 동남아시아 원산의 바나나와 감귤류, 열대 남아메리카 원산의 땅콩 등이 재배된다. 가축면에서는 유라시아의 양이 도입, 유라시아의 양이 도입되면서 농업에 부적합한 오스트레일리아의 건조 지역에서도 식량 생산이 가능해졌고, 그보다 강우량이 많은 지역에서는 농작물과 함께 유라시아의 소를 기르고 있다.
오스트레일리아에서 식량 생산이 발전하기 위해서는 이처럼 토종이 아닌 농작물과 동물들이 들어와야 했다. 그러나 이들 동식물은 오스트레일리아와 기후가 비슷한 세계 여러 지역에서 가축화 작물화되었지만 거리가 너무 멀어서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오기 전에는 오스트레일리아에 도착하지 못했다. 뉴기니와 달리 오스트레일리아 대부분 지역에는 유럽인들을 물리칠 만큼 심각한 질병이 없었다. 다만 오스트레일리아 북부의 열대 지방에는 말라리아를 비롯한 열대성 질병들이 있었으므로 십구 세기까지도 유럽인들은 이 지역에 정착하려고 했던 계획을 번번이 포기할 수밖에 없었다. 이러한 시도는 이십 세기 의학의 발달과 함께 비로소 성공을 거둘 수 있었다. 물론 오스트레일리아 원주민도 유럽식 식량 생산을 가로막는 한 요인이었다. 특히 중요한 것은 생산성 높은 농경지나 목장지가 될 만한 곳마다 오스트레일리아, 오스트레일리아에서 인구가 가장 조밀한 원주민 수렵 채집민들이 차지하고 있었다는 사실이다. 유럽인들이 정착하기 시작하면서 원주민의 수는 두 가지 원인 때문에 크게 감소했다. 첫 번째, 원주민들을 사살한 일이다. 아, 첫 번째는 원주민들을 사살한 일이다. 유럽인들이 뉴기니 고지대로 진출하던 천구백삼십 년대와는 달리 십팔 세기 말이나 십구 세기까지만 하더라도 유럽인들은 그 같은 만행을 크게 꺼리지 않았다. 최후의 대규모 학살은 천구백이십팔 년 앨리스 스프링스에서 원주민 삼십일 명을 죽인 일이었다. 두 번째 일은 유럽인들이 들여온 병원균에 있었다. 원주민들은 이 같은 병원균에 대해 면역성을 얻거나 유전적 저항력을 진화시킬 기회가 없었기 때문이다. 천칠백팔십팔 년 유럽인 정착민들이 시드니에 도착한 후 채 일 년도 지나기 전에 유행병으로 죽은 원주민의 시체를 흔히 찾아, 흔히 볼 수 있었다. 가장 많은 원주민들을 죽인 질병은 천연두, 인플루엔자, 홍역, 장티푸스, 발진티푸스, 수두, 백일해, 결핵, 매독 등이었다. 이 같은 두 가지 원인 때문에 자율적인 원주민 사회는 유럽식 식량 생산에 적합한 모든 지역에서 제거되고 말았다. 다소나마 무사히 살아남은 사회는 유럽인들에게 쓸모가 없는 오스트레일리아 북부 및 서부 지역에 있던 사회들 뿐이었다. 그리하여 사만 년 동안 이어져 내려온 원주민들의 전통은 유럽인들의 이주가 시작되고부터 일 세기 이내에 거의 사라졌던 것이다. 오스트레일리아에서 사회를 창조한 사람들은 원주민들이었다.
이제 이 장의 도입부에서 제기했던 문제로 돌아가 보자. 원주민들에게 결함이 있었던 게 아니라면 영국의 백인 이주민들은 불과 몇십 년 만에 문자를 갖고 식량을 생산하고 산업화된 민주주의 사회를 창조할 수 있었는데 그 대륙에서 사만 년이 넘도록 살고 있던 원주민들은 여전히 문자를 모르는 유랑형 수렵 채집민으로 남아있었다는 사실은 과연 무엇으로 설명해야 할까? 이것이 인간 사회의 진화에 대한 완벽하게 제어된 하나의 실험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그저 간단하게 인종차별적 결론을 내릴 수밖에 없지 않을까? 이 문제에 대한 해답은 단순하다. 영국의 백인 이주민들은 오스트레일리아에서 문자를 쓰고 식량을 생산하고 산업화된 민주주의 사회를 창조한 것이 아니었다. 그들은 그 사회의 모든 요소들을 오스트레일리아의 외부에서 가지고 들어왔다. 가축, 마카다미아 너트를 제외한 모든 농작물, 야금술 지식, 증기기관, 총, 알파벳, 정치제도, 심지어는 병원균도 마찬가지였다. 이 모든 것은 유라시아에서 만 년에 걸쳐 이루어진 발전의 최종 산물이었다. 천칠백팔십팔 년 시드니에 상륙한, 상륙한 이주민들은 지리적 환경이라는 행운을 타고, 타고난 덕분에 그 모든 요소들을 상속한 사람들이었다. 그러나 그들은 물려받은 기술 없이 오스트레일리아 또는 뉴기니에서 생존하는 법을 배우지 못했다. 로버트 버크와 윌리엄 윌슨은 글을 쓸 수 있을 만큼 똑똑한 사람들이었지만 원주민들이 살고 있는 오스트레일리아의 사막에서도 생존할 수 있을 만큼 똑똑하지는 못했다. 오스트리아, 오스트레일리아에서 사회를 창조한 사람들은 다름 아닌 오스트레일리아 원주민들이었다. 물론 그들이 창조한 사회에는 문자도 없었고 식량 생산도 없었으며 산업화도 민주주의도 이루어지지 않았다. 그것은 바로 오스트레일리아의 환경이 지니고 있는 특징들 때문이었다.